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농담티비입니다. 오늘은 고추 지주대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이 고추 지주대는 어, 규격을 말씀드리자면 길이가 이 미터입니다. 그리고 두께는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을 보시면 창처럼 아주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설치할 때 다소나마 좀 쉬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하단에 하나 있고 중앙에 하나 있고 맨 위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그쪽을 통과해서 고추끈을 묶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 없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이쪽 농협에서는 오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팔만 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십육만 원어치를 구매를 하는 경우에 팔만 원은 자부담이고 팔만 원은 보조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사만 원어치를 구매했다 이런 경우에는 이만 원이 자부담이고 나머지 이만 원이 어, 보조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십만 원어치를 구매를 했다 그럴 경우엔 십이만 원이 자부담이고, 음, 나머지 팔만 원이 보조 사업인 셈입니다. 가격이 하나당 삼천구백 원입니다. 사악하다고까지 할 수는 없는데 뭐 비싼 건 분명 맞습니다. 이런 그 지주대를 보조금 없이 백 퍼센트 자부담으로 구입할 경우에는 상당히 부담이 가는 것은 뭐 자명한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이러한 지주대를 썼을 경우에 제가 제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이쪽은 바람이 또 유난히 센 곳이기 때문에 거의 절반 가까이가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조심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또 튼튼하게 설치를 한다고 해도 상당 부분 파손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해부턴가 제가 이러한 고추 막대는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은 고추 막대가 이 미터 규격인데, 음, 이렇게 좀 빈약해 보이는 이러한 고추 막대를 사용할 때는 제 경험으로 보면 좀 야트막한 짧은 막대를 쓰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 미터 오십 안쪽으로 이렇게 이 미터가량 되는 고추 막대를 쓰는 것은 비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팔월 말에서 구월 초쯤이 우리나라는 태풍이 몰려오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쯤 되게 되면 상당히 윗부분에 무게중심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습기를 잔뜩 먹은 상태에서 강한 바람이 불게 되면 어떻게 보면 고추가 넘어가지 않는 게 이상할 지경입니다. 그래서, 어, 고추 막대를 긴 거를 사용해서 무게중심이 맨 위쪽으로 쏠려 있는 상태에서 태풍을 맞는 것보다는 차라리 좀 야트막한, 음, 짤막한 막대를 사용해서, 어, 크기를 어느 정도 조절한 상태에서 태풍을 맞게 되면 그나마 고추 지주대를 좀 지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저처럼 하우스 고추를 병행하는 경우에는 어, 키가 상당히 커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길이가 있는 막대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막대는 어, 키가 커지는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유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몇 해 전부터 어, 이러한 지주대로 보조사업 내에서 야금야금 조금 조금씩 어, 교체를 해오고 있는데, 한 내년이나 내후년쯤 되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정도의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뭐 그때까지는 다소 비용 부담이 되더라도 음, 사서 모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튼튼하기 때문에 딱히 고추 지주대 용도가 아니라 어, 뭐 밭의 울타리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몇 가지 좀 응용할 수 있는 활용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이 미터짜리, 어, 두께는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파이프를 이용해서 고추 지주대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페인트 칠을 해서 사용해 본 적도 있긴 하지만 어, 녹도 그렇게 생각만큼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좋고 나쁘고는 보시는 분들이 판단할 내용이긴 한데, 제가 사용하기에는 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 어, 내구성 면에서 현재까지는 만족할 만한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어린 모종을 뽑아내고 다시 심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 나머지는 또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일단 고추 지주대를 먼저 설치를 하고 끈을 묶는 일은 그 다음에 진행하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반대편에 강선 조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끝까지 씨씨론을 연결을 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예정입니다. 이 위쪽에 중앙을 표시한 곳에서 오른쪽으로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왼쪽으로 사십 센티미터씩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중앙을 중심으로 양 옆으로 이십 센티미터씩 표기를 해줍니다. 그 후에 이렇게 줄을 길게 늘어뜨려서 이 아래쪽에 쇠막대기를 연결을 하면 그 아래 지점이 확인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이 아래 지점을 정확하게 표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뚝을 박아줍니다. 제가 V자 형태로 지주대를 박을 예정인데 지주대의 상단 폭은 팔십 센티미터가 될 것이고 아래쪽은 사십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에도 저 반대편까지 가이드 말뚝을 다 박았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표기된 지점에 반대편까지 선을 하나 연결하고 밑에 쪽에도 같은 방식으로 저 반대쪽까지 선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 작년에 제가 사용을 했던 것인데 반대편에는 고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저쪽에 줄을 연결해서 이쪽을 감아주면 점점 더 팽팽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사용했던 바로 요 지점, 고추 포기로 따지자면 열 포기마다 지주대를 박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단부에 씨씨론 설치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이것이 지주대를 박을 때 가이드라인 역할을 하기도 하고, 올해 고추 농사를 짓는 동안 지속적으로 고추나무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이 하단에 설치해 놓은 가이드라인과 이 상단에 설치해 놓은 씨씨론을 기준으로 해서 지주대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V자 형태로 지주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양쪽 끝에 이 아시바 파이프와 만나는 지주대를 또 설치해야 합니다. 이제 파이프를 박아야 하는데, 보통 고추막대를 박을 때는 저는 이런 걸 가지고 이용해서 고추막대를 박았습니다. 뭐 많이 공개되어 있지만 이쪽에다 끼워서 위에서 내리치는 방식이죠. 일반적인 고추막대 말고 이렇게 파이프 형식의 막대를 박을 때는 어, 저는 이 파이프를 이용을 합니다. 안에가 상대적으로 구경이 작아서 이 파이프를 끼우고 때리면 어, 아주 딱 맞게 잘 됩니다. 어, 지하수 파는 그 연결봉입니다. 요 근처에 지하수 파는 사람들이 작업을 하고 나서 그냥 버리고 가길래 제가 가지고 와서 확인해 보니까 파이프 박을 때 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하기가 불편할 정도로 무거운데 또 그런 반면에 이렇게 파이프를 박을 때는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어, 한 가지 단점이라면 오래 사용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몇 개 박고 또 잠시 쉬었다가 또 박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반듯하게 줄 맞추느라고 조금 고생을 하긴 했는데 일을 해놓고 나서 보면 또 모양이 반듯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일 차적인 지주대 설치하는 일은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담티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